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산 따라 물 따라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오지마을을 찾아서 진안읍의 주산인 부귀산 아래에 있는 내후사 마을에 정말 귀한 보물이 있습니다. 석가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기 지금 보이는 탑이 예, 예, 정말로 전라북도 유형문화재인데요. 삼 층 석탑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기에 저 멀리 어, 마을 뒤에 이 봉우리가 있는데 아주 수려하고 빼어납니다. 심상치 않은 멋진 봉우리고, 여기가 바로 진안의, 진안읍의 주산인 부귀산 에, 지맥이고, 여기 이렇게 마을이 음, 내후사라는 어, 지명이 말해주시 어, 후사, 뒤후자, 절사자, 옛날에 여기가 절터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귀산의 능선이 북풍을 막아주고 또 바로 앞 또 서쪽도 또 서풍을, 편서풍이나 중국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막아줘서 마을이 큰 어, 재난이 없고 또 태풍에도 안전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옛날에는 절들이 다 명당자리에다가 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내후사, 또 저쪽 어, 밖에 입구에는 외후사여서 여기가 다 절당이었고 절터였습니다. 에, 여기 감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운산리 내후사 마을에 전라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십 호로 지정된 운산리 삼 층 석탑이 되겠습니다. 와, 아주 정말 멋있습니다.
네, 여기는 문화재청에서 주기적으로 순찰을 하고 또 관리를 하고 또 주변도 깨끗하게 정리하고 청소하는 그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 운산리 삼 층 석탑은 어, 십 원짜리 동전에 나오는 다보탑처럼 생겼는데요. 어, 이게 고려시대 때 건립된 걸로 어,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운산리 삼 층 석탑의 양식은 통일신라 시대의 예, 탑의 축조 양식을 예, 따랐다고 합니다. 아, 완벽하게 그대로 있는데요. 여기에 얽힌 이 사연은 어, 원래 이 탑은 여기에 있던 자리가 아니고요. 예, 마을 쪽 뒤쪽 예, 저기 명당, 명당자리 거기에 예, 절이 큰 절이 있었고, 예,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에 이 탑을 에, 외놈들이, 일본 놈들이 어, 다른 데로 옮기려 하자 어, 마을에 이제 해서 그 들고 일어나고 또 꿈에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어, 절대 이건 안 된다고 해서 하얀 옷 입은 할아버지가 어, 마을 동네 사람들 꿈에 나타나고 각종 또 환란이 일어나자 절대 이 탑을 옮겨서는 안 된다고 주민들이 적극 반대해서 이 운산리 삼 층 석탑을 지킬 수가 있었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옛날 절대에서 오백 미터 떨어진 이곳에 잘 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참 이 역사는 대단한 겁니다. 우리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이게 보물입니다. 우리의, 우리가 꼭 지켜야 할, 또 후대에 남겨주어야 할 문화재입니다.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십 호 운산리 삼 층 석탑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야, 이걸 보고 있노라면 정말로 어, 성, 성쇠, 흥망성쇠했던 옛날 사찰은 어디 가고 이렇게 덩그러니 그래도 탑신이, 탑이 남아서 옛날에 그 영고 성쇠를 예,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인간은 예, 한평생 백 년을 사는데 그래도 이러한 문화재 유적이 이렇게 우리 지역을 잘 지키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과 그리고 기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 운산리 삼 층 석탑이 되겠습니다. 네, 기단부도 아주 괜찮고요. 그나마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지역 주민들이 애써 지켜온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지를 찾아서 전라북도 진안군 진안읍 운산리 오지마을 에, 산속 깊숙이 자리 잡은 내우사 마을의 운산리 삼 층 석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